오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천국에 들어가는 기준에 대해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주여 주여라고 부르는 고백이 단순히 입술의 행위에 그친다면 그것은 결코 천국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이라는 고백을 쉽게 입에 올리지만 정작 그 고백의 참된 의미를 삶 속에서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주님이라는 호칭 속에는 깊은 신앙 고백과 삶의 태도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주님이라는 호칭을 세 가지 의미로 나누어 살펴보고 우리의 고백이 얼마나 진실하며 삶 속에서 온전히 드러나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라는 호칭의 첫 번째 의미는 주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삶과 존재의 참된 주인이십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온전히 모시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 아래 우리는 내가 주인이다라는 문화적 메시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욕망과 기준에 따라 삶의 방향을 정하고 심지어 신앙조차 자기 편의에 맞추려 합니다. 내 삶은 내 것이라는 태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에서 밀려나고 우리가 만든 우상이 우리의 주인이 되는 현실이 벌어집니다. 이 우상은 돈일 수도 있고 성공일 수도 있으며 심지어 자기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이십 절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값으로 사신 바 된 존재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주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모든 욕망과 우상을 내려놓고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왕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입술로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이 아닌 세상의 원리가 우리를 다스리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왕은 통치와 권세를 상징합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통치 대신 세상의 원리와 가치를 따라갑니다. 물질주의가 왕의 자리에 앉아 우리를 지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기주의와 세속적 성공이 우리의 의사결정을 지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시편 이십사 편 십 절은 선포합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분의 통치 아래서만 진정한 평강과 안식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님이라는 호칭은 남편을 의미합니다. 성경 말씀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비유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영적 간음을 하며 세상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영적 간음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사랑하며 하나님보다 세속적 즐거움과 욕망을 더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세상적인 쾌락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습니까? 얼마나 자주 세상을 닮아가며 영적 순결을 잃고 있습니까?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님을 향한 거룩한 순결을 지켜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팔 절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언급하며 신부가 예비된 순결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우리의 삶이 세상의 유혹을 뿌리치고 예수님만을 사랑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여, 주여라는 고백은 단순한 외적인 표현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내는 내적인 순종과 헌신을 요구합니다. 참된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시며 삶의 모든 결정과 방향이 그분의 뜻에 따라야 합니다. 참된 주님은 우리의 왕이시며 그분의 통치가 삶의 중심에 자리해야 합니다. 참된 주님은 우리의 남편이시며 우리가 그분만을 사랑하고 섬기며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다시 점검하고 입술의 고백이 삶의 고백으로 이어지는 참된 신앙의 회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주인, 나의 통치자, 나의 남편으로 온전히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입술로만 주여라고 고백하며 삶으로는 주님을 부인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인이요 왕이시며 신랑 되신 주님만을 온전히 섬기게 하시고 우리의 고백이 삶 속에서 진실하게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리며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